솔직히 편하게 얘기하자면은, 아니 너는 왜 그런 돈도 안 되는 일을 하려고 그러냐, 그 리니지라이크 하나 만들면은 편하게 연간 천억씩 밑에 깔아두고 편하게 게임 만들 수 있을 텐데 그런 선택을 하냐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당연히 성공 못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요. 근데 사실 저는 그게 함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모두가 가는 방향이라고 느껴질 때 그 방향으로 가는 것은 진짜 큰 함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언제나 시대를 바꿔왔던 거는 기존 것을 따라했던 게임이 아닙니다. 어, 새로운 시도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새로운 시도가 새로운 플랫폼에서 또 기술과 함께 자리를 잡아줬을 때 그 다음에 다가오는 또 다른 패러다임에 대응할 수 있는 준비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휩쓸려 버려져 나가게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제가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아, 밤새 작업하셔서.
<laughs> 그게 아니고 스텔라 블레이드를 새벽 세 시까지 했어.
네.
아, 스텔라 블레이드가 이제 오늘 드디어 출시가 됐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오늘이
새벽부터 또 게임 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쨌든 오늘 저희가 가는 곳이 어딥니까?
그 스텔라 블레이드 그 론칭 행사장입니다.
아, 드디어 저희가 스텔라 블레이드 론칭 행사장에 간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 스텔라 블레이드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또 열기가 지금 장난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게임 외적인 요소도 있지만 게임도 굉장히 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체험판이 나왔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해보시고, 야, 이거는 예고 취소해야겠다, 디지털 디럭스로 사야겠다.
네. 디럭스로 사야겠다.
<laughs> 스텔라 블레이드 하면 또 저희한테는 또 좀 특별한 게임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김형태 디렉터님이 디렉팅을 하셨다는 거, 그게 가장 또 중요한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네.
원래 일러스트레이터로 시작하셔가지고 이 게임사를 차리고 이번 스텔라 블레이드에서 디렉팅까지 하신 엄청난 인물이신데, 사실 처음에 제가 김형태 디렉터님이 이 게임을 디렉팅 하, 하셨다고 했을 때 놀랬어.
네. 네.
제가 아는 그 김형태 디렉터님 맞아요? 막 그랬을 정도로 놀랬는데, 와, 게임을 이렇게 또 잘 뽑을 줄이야.
네. 게다가 이번이 첫 콘솔 작품이니까.
이제 콘솔로, 그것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로 나왔다는 게 엄청난 또 일이에요. 사건이에요. 스마트폰을 열고 어떤 뭐 웹사이트에 들어가도 광고가 나오고, 비비님이, 비비씨가 그 뮤직비디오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뮤직비디오가 올라오고, 지금 뭐 난리도 아닙니다.
네.
지금 완전 그냥 온 세상이 스텔라 블레이드다.
기록상.
야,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국산 게임이 세상에 아마존 판매 순위에서 일 위를 하고 있다는 게 와, 이게 진짜 정말 충격적인 일입니다.
네.
진짜 여러분들, 이게 오랜 시간 게임을 즐겨온 올드 게이머 분이시라면 놀랄 수밖에 없는 일이에요. 스텔라 블레이드 하면 일단 이브라는 정말 아름다운 캐릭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코스튬이 미쳤어요. 이건 디지털 디럭스로 사야 돼요.
아, 되게 이쁜가 봐요, 코스튬도.
아, 미쳤습니다. 정말 여리여리하고 뭐 이런 캐릭터가 아주 화끈한 액션을 펼치는 어, 그런 게임이고, 이 스텔라 블레이드 제목에서 볼 수 있듯이 블레이드, 이 검을 활용한 화끈한 액션, 그리고 이제 총, 총도 사용하거든요.
네.
총도 있고 그래픽이 미쳤어요.
최적화가 엄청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어, 최적화가 미쳐서 프레임 드랍이 거의 없어요.
네.
아트가 좋아서 배경 그래픽도 예쁘고. 근데 그런 게임의 런칭 행사에 참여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어, 미디어 세션에도 저희가 참여를 하기 때문에 물론 저희가 질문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아무래도 좀 유저들 입장에서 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이제 이렇게 훌륭한 국산 게임이 나왔는데 계속 지속해서 앞으로도 향후에도 출시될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합니다. 아무래도 이 게임의 흥행에 따라서 뒤에 이야기들이 결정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 게임 제작이 이루어졌는지, 뭐 이런 것들 비화에 대해서 좀 들어보고,
네.
사실 그때 외에도 약간 감정선을 좀 음, 건드릴 수 있는 장치들을 원했습니다.
재수가 좋으면 실제로 만나 뵙고 사진도 한번 찍을 수 있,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게, 게임도 하고요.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저희는 지금 행사 날 첫날에 지금 가고 있지만 여의도 아이에프씨몰에서 오월 육일까지 런칭 행사를 한다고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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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까지.
이 영상을 보고 난 후에도 재밌겠는데?
네.
가볼만 하겠는데 하시면은 바로 지금 가보시면 된다는 거.
예, 예.
저희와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스텔라 블레이드와 김형태 대표를 만날 생각에 설레는 마음을 안고 아이에프씨몰에 도착했습니다. 과연 론칭 행사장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아이에프씨몰 지하 삼 층 가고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야, 나는 이런 행사장 오면 너무 좋아. 어, 이 스텔라 블레이드 론칭 행사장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입구 쪽에 와 있는데요. 아, 이 프라이빗 오픈 시간대거든요. 이제 열두 시 이후에는 일반인분들도 들어와서 보시면서 미션도 수행하시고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여기 보니까 스텔라 블레이드 론칭 이벤트 미션 리워드 안내가 있어요. 지령지의 미션을 모두 클리어하신 분들께 리워드 추첨 기회를 제공하고요. 미션 클리어 보상이 대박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Standard Edition, 펄스 익스플로러 무선 earbud도 제공을 하네요. 그리고 스텔라 블레이드 디스크 버전, 야, 이거 대박이다. 엘피, vinyl. 오, 겁나 멋있어. 스텔라 블레이드.
가보시면 어, 우리 이브 캐릭터가 와, 이렇게 멋들어지게 있네. 와, 어, 너무 멋있는데? 그리고 아, 이쪽에, 오, 이쪽에도 다른 또 피규어가 있어요. 다른 캐릭터들. 이 캐릭터 이름이 뭐였더라? 아, 릴리. 릴리, 릴리가 있고,
우와, 여긴 무덤인 건가요?
옆에 캐릭터는 제가 누군지 모를 거, 모르겠어. 이거는 스토리를 더 진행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스텔라 블레이드 타이틀이 이게 준비되어 있네요. 아, 너무 멋있다. 대형 스크린에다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런 행사를 한다는 게 정말 이제 많이 바뀐 거예요. 옛날에는 뭐 이런, 이 정도까지 막 게임 런칭한다고 해가지고 막 행사하고 이런 게 많이 없었는데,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사전 예약을 하고 방문하시면은 이제 미션 clear reward 기회를 한 번 더 드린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레이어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 지령제 한번 드리겠습니다. 미션 네 가지 성공하시면 리워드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아, 네 가지 다 성공을 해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미션 일, 스텔라 네컷. 당신을 도와줄 동료를 만나세요. 그리고 미션 이, 선택의 갈림길에선 이브를 도와주세요. 이브의 선택. 그리고 미션 삼, 스텔라 블레이드 시연. 네이티브를 무찔러야 된다는데? 어? 이거 못 깨면은 안 되는 거 아니야? 미션 사, 남아있는 인류에게 당신의 존재를 알리세요. 스텔라 블레이드 인증샷까지. 네, 안녕하세요. 아, 돈 넣어야 되나요? 오백 원? 아니요. 네, 아, 아닙니까? 네. 아재 포즈, 아재 포즈. 아, 아, 아재 따봉 한번 가자. 야, 어, 너무 잘 나왔는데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잘생겼었나요? <laughs> 자, 그럼 저는 이거 미션 깬 겁니까?
네, 완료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와, 여러분, 다음 미션 이브의 선택 가보겠습니다.
주제에 따라서 저희가 밸런스 게임 하신다고 생각해 주시고 스틱 한번.
아, 자, 여기 보니까 여러분들 내가 선호하는 전투 스타일은 힘과 스피드로 승부할 것이냐, 아니면 생존을 중시할 것이냐. 저는 힘과 스피드죠. 네이티브에게 빼앗긴 지구를 되찾기 위해 챙겨갈 무기를 하나만 골라라. 호쾌한 타격감의 블레이드, 화끈한 위력의 레일건. 게임 제목이 스텔라 블레이드 아니겠습니까? 블레이드 가야죠. 네. 자, 여기 보니까 이게 컨셉을 이렇게 놔두셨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공격형이냐, 그럼 공격주의 건들면 문다. <laughs> 그리고 방어 중심이냐, 그러면 쉴드, 방패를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앉아서.
아, 여기 앉아서 그냥 하면 되나요?
네네네.
오, 제가 보스 깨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갈고 닦은 실력을. 스토커 이 자식아, 덤벼라. 안 돼! 간다!
Show me how to slow down and to shine bright.
오케이.
That I'll be your side so that we
후후. Yes. 보셨죠? 뭐야? 끝난 거 아니었어? 한 번만 더 하자. <laughs> 아니, 분명히 깼는데?
oh.
후후. 와우. 이 화려한 액션. 보셨죠, 여러분들? Clear.
Sometimes I louder, the voice that screams out
이 부 옆에 찍어, 이 부 옆에서. <laughs>
can down.
아, 인스타에 올려야 되는데 사진을 뭘 골라야 되냐?
Don't afraid, here's a night who proves once.
드디어 제가 미션을 모두 다 clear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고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션 다 clear했고, 이제 응모를 해서 과연 당첨이 될 수 있을까? 저의 운은 어디까지인가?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미션 완료하셔서 코인 하나 드릴게요.
네. 아, 이렇게 도장을 찍어주시는군요.
네, 여기 찍어드릴게요.
네. 아, 이렇게, 오.
찍어드리고 오른쪽에서 코인 넣고 돌려주시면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코인, 코인도 만드셨네? 뒤에 플레이라고도 써있어. 플레이. 이렇게 코인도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진짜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네. 아, 꽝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꽝도 있나요?
아니요, 꽝은 없어요.
아, 꽝은 없어요? 아, 꽝은 없다고 합니다. <laughs> 어떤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주세요. 어, 나왔어. <laughs> 나왔어. 어, 추억인데, 이거? 와우. 스텔라 블레이드 포스터 and 스티커. 꽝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거의 꽝 아닌가요? <laughs> 다 이거 나오죠? <laughs>
많기는 한데
네. 다른 거 나오신 분도 있나요? 스티커 말고?
아직까지는 안 계십니다.
없죠?
네, 포스터랑 스티커 드릴게요.
아, 꽝인데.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출구는 오른쪽으로 나가주시면
고맙습니다. 아, 네. 자, 이렇게 참여를 해서 제가 포스터와 스티커를 이렇게 또 받았네요. 아, 직장인들 바쁘시잖아요. 꽝은 없다고 하니까요. 오셔가지고 한번 참여하시고 이렇게 포스터와 스티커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벤트 참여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어, 되게 짧은 시간에 다양한 이벤트를 금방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참여해보시면 정말 재밌는 추억, 즐거운 추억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보람찬 행사였다.
즐거웠던 론칭 행사 참여를 마치고 미디어 세션을 위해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그 현장에서 반가운 얼굴 시프트업의 김형태 디렉터와 이동기 디렉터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수많은 기자 및 인플루언서들과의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스텔라 블레이드에 대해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처음 이제 콘솔 게임을 제작해서 globally하게 출시를 하다 보니까 어, 보편적인 이야기로 좀 시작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 많은 부분이 예, 말로 설명돼서 좀 더 어, 납득하게 할 수 있었지만 게임의 템포를 위해서도 그렇고 어, 좀 더 간략하게 이야기를 전달하고 게임 플레이를 중심으로 좀 놓고 싶었습니다. 좀 너무 간략했나? 이런 생각도 지금은 하고는 있고요.
코지마 히데오라든가 요코타로 등 거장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하셨는데 그때 어떤 에서 그분들 만났고 또 뭐 어떤 좋은 소식이 있나 궁금하고요.
그 뭐 세계적 거장 분을 만난 거는 뭐 저한테 너무 어, 영광스러운 순간이었고요. 특히 이제 요코타로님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자주 말씀드렸다시피 니어 오토마타라는 게임에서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았기 때문에 그분께 만나, 그분을 만나고 저희 게임을 보여드리고 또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저는 좀 어, 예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작품에 영향을 받은 사람으로서 어, 원작자에 대한 존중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됐고요. 그래서 제가 좀 음, 만나 뵙자고 좀 음, 요청을 부탁을 드렸고 흔쾌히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한국도 방문해 주시고 게임도 봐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코지마 감독님하고는 이제 그냥 제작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나눴는데 그때 방문은 그 소니 분이 이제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그냥 만난 거였는데 어, 특별히 뭔가 엄청난 이야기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 게임이 이제 내러티브를 얘기하는 연출씬이 있습니다만 사실 그때 외에도 약간 감정선을 좀 음, 건드릴 수 있는 장치들을 원했습니다. 그러니까 플레이하면서도 감정을 느낄 수 있게 예, 하고 싶었죠. 그러기 위해서는 음악이 유일한 수단이었습니다. 그 평소 게임에서도 그런 보컬곡, 특히 사람의 목소리는 특히나 그런 부분에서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서 게임 전체를 좀 감성적으로 풍부한 느낌이 들 수 있도록 하려고 어, 보컬곡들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뭐 대사막은 특히나 그렇고 황무지도 그렇고 굉장히 좀 넓죠. 예, 넓고 어, 여러 가지들이 흩어져 있어서 자세히 파악을 하지 않으면은 어, 좀 여러 번 돌아다녀야 될 경우가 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두 필드에서는 이제 러쉬 이상의 이제 질주를 삽입을 해서 이제 음, 플레이를 했습니다. 되게 고민이었던 게 뭐냐면은 거기서 속도가 더 올라가면은 그 장소가 굉장히 좀 협소하게 느껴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인공이 이제 인간 이상의 속도로 달리는 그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요. 하지만 그게 이제 사람에 따라서 만족도가 틀리기 때문에 어, 부족하다는 것은 이번에 좀 어, 여러분들의 감상을 들으면서 좀 알게 되었습니다.
주최 측의 배려로 세션 마지막에 저도 질문을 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기회를 가졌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게임두 채널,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쎄오라고 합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기자분들 사이에서 또 대표님을 모시고 질문하려니까 굉장히 떨리는데요. 어, 아무래도 모바일 게임과 이제 콘솔 게임 개발하시는 데 있어서 좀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간략하게 좀 부탁드리고요. 유저들이 사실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이렇게 훌륭한 국산 게임이 나왔는데 이제 이것들이 계속 지속해서 앞으로도 향후에도 출시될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합니다. 아무래도 이 게임의 흥행에 따라서 또 뒤에 이야기들이 결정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먼저 좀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모바일 게임하고 콘솔 게임이라고 해도 사실 모바일 게임 중에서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고 콘솔 게임에서도 여러 가지가 형태, 형태가 있기 때문에 그 둘이 뚜렷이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쉽진 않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모바일 게임은 라이브 서비스로 계속 이어지는 게임이고, 어, 콘솔 게임은 이제 게임에 빠져 있다가 어, 졸업하는 순간이 다가옵니다. 어, 콘솔 게임은 완전히 내가 어, 다른 세계로 가, 가서 완벽히 다른 경험을 하고, 어, 경험을 마치고 섭섭하기도 하고 개운하기도 한 기분을 가지고 현실로 돌아오는 것, 어, 그런 경험을 하는 것이 예, 예, 콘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뭐 당연하게도 이거는 이제 결과에, 결과를 봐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비즈니스적으로 또 지속 가능성이 성립이 되는 사업으로서 그 가치를 증명해서 많은 개발사들이 예, 같이 콘솔 게임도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기를 바라고요. 만약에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정말 너무 영광이고 행복하겠지만, 어, 아니다 하더라도 저희는 계속 지속적으로 어, 시도를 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저는 오늘도 놀랐습니다. 그 기자분들, 인플루언서 분들께서 저희 게임을 그렇게나 많이 플레이해 주셨고, 사실 늦게 풀릴 수도 없는데 그렇게 <laughs> 많이 플레이해 주셔가지고 죄송한 마음과 감사한 마음이 너무 교차되는데요. 많은 매체들에서 어, 써주신 리뷰들이나 감상을 꼼꼼히 다 읽어봤습니다. 어, 거기서 저는 되게 어, 그 뭐랄까 한국 게임과 저희 게임을 넘어서서 한국 게임을 사랑하고 그 시장이 잘 됐으면 그 바램과 따스함이 느껴져서 너무 깊게 깊게 감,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게임은 절대적으로 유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됐습니다. 어, 당신을 위한 게임입니다. 부디 네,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너무 유익했던 큐 앤 에이 시간이 끝나고 김형태 대표에게 사인을 받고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제공됐습니다. 아, 물론 저도 참여했죠. 어린 시절 창세기전을 즐길 때만 해도 이런 순간이 올 수 있을 거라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정말 이런 감사한 순간이 왔음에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네, 이쪽에 하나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쪽에 할까요?
네, 편하신 대로 해주세요. 네, 게, 게임도 하고요.
서, 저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쌍시옷입니다. 앞에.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걸로 찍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Sometimes it louder, the voice that screams out, unspoken down.
스텔라 블레이드는 여전히 게임 외적으로도 많은 이야기거리가 있는 게임이지만 게임성이 큰 호평을 받으면서 국산 게임으로서는 이례적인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예상컨대 이런 인기의 원동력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게임 안에 담긴 제작진들의 열정과 김형태 대표의 콘솔 게임에 대한 존중과 사랑, 그리고 국산 게임을 따뜻하게 바라봐준 유저와 미디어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저도 한 이십 년, 이십 년 이상 이걸 해왔는데 많은 런칭 행사를 봐왔거든요. 네. 이번에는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국산 게임 콘솔로 진출하는 거, 진출하고 이제 평가를 받고 하는 거 많이 봐왔는데 보통은 후속타로 잘 연결이 안 됐어요, 이게.
음. 아.
이번의 경우에는 해외 쪽 평가도 아주 좋고 즐긴 사람들도 다들 호평하는 편이기 때문에 새 역사를 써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바라죠.
음.
Time is running short, so why are you alone? Couldn't you believe the truth? Don't, don't you worry, 'cause I'm here now, and we'll still.